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짓살운에 해외로 진출하고 승진하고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타향살이를 할 수 있습니다. 짓살운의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끌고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집니다. 외교부, 교통부, 공직, 무역업, 여행사, 국제기관에 근무할 수 있고 딸이 해외로 나가거나 국제결혼할 수 있고 직장이나 거주지의 변동이 많은 운입니다. 외국과 무역을 하거나 자신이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친구나 친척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하거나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외교적 순발력이 있고 통역가의 재능이 있고 아이디어 뱅크로 창의적이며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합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성적이 향상되는 운입니다. 금전이나 부친의 힘으로 진급하거나 승진하거나 취직하거나 선거에서 당선되어 명예를 얻는 운이며 입찰이나 관료의 힘을 빌어 대제를 만들 수 있고 상사의 신용으로 빠른 출세를 할 수 있고 딸을 부친이 애지중지하고 부친의 사랑이 극진한 운입니다. 동료 직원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타인의 존경을 받고 지위가 향상되고 빠른 출세를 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정의감을 느끼는 운입니다. 신해가 만나 정신이 결백하고 용모가 준수하고 선행을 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짓살운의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별수가 있고 부친의 차량사고를 조심해야 하고 색정으로 도주할 수 있는 운이며 동료와 방탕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고 지인들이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참견을 잘하고 방랑수가 있으며 사치와 낭비를 하고 학문과 문서에서 부친의 도움으로 변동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재물 욕심이 많아서 수전눈이나 재물 취득이 쉽지 않고 건강이 악화될 수 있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한 운입니다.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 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습니다. 딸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공직시험의 경쟁이 심하고 승진이나 명예직에서 경쟁이 심하며 정부나 기관에서 인가나 허가의 시행령이 변경되어 실패하거나 경제적 손실을 겪고 공공 업무가 누락이나 지연되어 실패하고 공직자의 말을 듣고 투자했다가 실패하고 딸의 실직이나 도박이나 유흥으로 가정이 불안하고 딸의 질병으로 고통을 겪는 운입니다. 직업이 자주 바뀌고 남을 돕다가 실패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신해가 만나 중상모략을 당하거나 투쟁이나 시비를 겪고 증오하며 소송을 겪을 수 있고 질병으로 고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차량사고나 풍랑을 조심하고 폐, 대장, 대소변 질환이나 백혈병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뒷살운에 관망하는 자세가 필요하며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면 어려움으로 근신하며 참고 사는 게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